전기추 일 대장정을 시작하기 전에 이미 완강한 학생들의 수강 후기를 짧게 살펴볼게요. 읽어보면 나도 끝까지 완강해야지! 이런 힘이 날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도 수능 잘 쳐서 수강 후기 많이 남겨주세요. 제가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강의 목록에 추가할 거고, 그러면 내년에 공부할 학생들이 또 여러분의 후기를 보면서 많은 힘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첫 번째, 막김님이 올려준 거. 전기추 일과 전기추 이 후기. 전기추 일은 이 회독하고 전기추 이 이제 시작하지만 일, 이, 삼 강 듣고 와, 진짜 국어의 신이구나 생각이 들어 바로 후기 남기러 왔습니다. 이게 바로 신의 형상입니다. 자, 전기추 일은 국어 공부하기 싫어서 진짜 강의만 들었어요. 그러면 안 되지만 강의만 들으니까 제가 반복하는 것 때문에 내가 혼자 채운 건 없는데 강의 때 계속 반복해서 내가 안다고 착각을 해버렸죠. 하지만 모의고사 때 충격을 받고 국어의 심각성을 깨닫고 다시 제대로 하자 싶어서 일 점 칠 배속으로 처음부터 강의 복습을 다시 했습니다. 이 회독 때는 노트 필기하면서 에스더블유케이 강의 들으면 뭔지 나와요. 이걸 진짜 여러 번 보고 외울 정도로 보고 선생님이 기억하라고 하신 것들 별표치고 계속 보고 이해가 안 가는 부분 이해될 때까지 보니까 정말 전기추의 진가를 알게 되었습니다. 경제 법지문 나오면 당황했는데 천구백구십사 학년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경제 법지문 보니까 그래도 배경 지식이 쌓였다는 생각이 들어 많이 두렵진 않네요. 그리고 논리, 제 최강점입니다. 제가 PSAT LEET 논리 기본서 베스트셀러 저자입니다. 책 보고 막 감동했다 감탄했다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. 왜냐하면 제 얼굴이 책에는 안 나오거든요. 책만 보면 제가 그렇게 아름답고 멋져 보일 수가 없어요. 하여튼간에 필요조건 충분조건 이제 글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생각이 들고, 제가 반복해서 말한 구조들 그런 것도 읽으니까 아 이렇겠구나 하고 글을 읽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전기추일에선 요리하기 전에 재료를 손질하는 느낌이었다면 다양한 출제 패턴을 쪼개서 기초가 없는 학생들도 들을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전기추 이에서는 전체 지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쫙 푸는 방식이어갖고 이제 그 재료를 갖고 맛있게 요리하는 느낌이에요. 정말 맛있게 요리해요. 제가 실제로도 요리를 좀 잘합니다. 국어 싫어하는 분들 제발 꼭 이 강의 들어주세요. 그리고 꼭 이 책의 진가를 느껴주세요. 저도 처음엔 후기에 막 너무 좋다 이래서 들었는데 너무 좋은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이랬는데 제대로 공부하니까 정말 전기추가 재밌더라고요. 꼭 제대로 저처럼 이 기분을 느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도록 노력하고 좋은 책 강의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주 멋진 후기네요. 두 번째는 카페 누하은님이 올려주신 후기예요. 전기추일 완강하고 쓰는 수강 후기입니다. 일단 저는 이십사 시간 챌린저는 아니고 제 프리패스 중에 이십사 시간 자유이용권이 있거든요. 전기추가 약 열아홉 시간이 안 되니까 배속 조금 하고 하루 종일 집중하면은 칠만 구천팔백 원짜리 강의를 하루에 다 들을 수가 있어요. 오천 원만 내고. 저한테 제보해준 분이 지금까지 세 명 있었거든요. 성공했다고. 하여튼 그런 경우는 아니고 약 한 달 정도 시간에 걸쳐서 전기추를 수강한 반수생입니다. 정말 강의를 들으면서도 내가 현역 때 이 강의가 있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전기추를 듣기 전 평가원 기출은 삼 회독 이상 하긴 했지만 제가 생각하는 전기추만이 가지는 메리트를 몇 가지 써봤습니다. 첫 번째, 글 읽을 때 뭐가 중요한지를 배울 수 있으며 문제풀이 사고과정을 패턴화하여 간결하게 만들 수 있다. 물론 이런 건 전기추 이 이까지 공부하면 완전 폭발해버립니다. 전기추일 교재를 보면 이런 태그가 있는데 출제 패턴을 간략하게 적어놓은 거예요. 그래서 글을 읽을 때 어떤 생각해야 되고 출제자가 선지 어떤 방식으로 만든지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. 이게 정말 효율적인 게 LEET나 PSAT 같은 다른 문제를 풀 때도 복습만 제대로 한다면 자연스럽게 생각이 나더라고요. 실제로 제가 후기 남긴 후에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봤는데 어, 엄청난 실력자였어요. 그래서 원래 이 강의가 물고기를 잡는 법이 아니라 물고기 자체를 잡아서 떠먹여주는 강의를 슬로건으로 내세우는데 오히려 물고기 잡는 법을 배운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. 두 번째, 이천십일 학년도 이전 기출을 꼼꼼하게 공부할 수 있다. 배경 지식도 없고. 사실 다른 국어 강의 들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옛 기출 잘 안 다뤄지거나 일부만 선별돼서 다뤄집니다. 현강에서 이렇게 옛날 기출 다루면 다들 자거나 수강 신청을 안 하니까 감히 현장에선 시도할 수 없는 건데, 저는 인강이니까 또 막 편집해서 효율적으로 짧게 만들어서 올릴 수 있으니까 이런 미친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기출문제집에도 이런 거 다루는 경우가 없고 다룬다 하더라도 양이 너무 많아서 혼자 공부하기가 엄청 버겁죠. 그런데 전기추일 덕분에 아주 압축적으로 잘 공부할 수 있었고 배경 지식까지 얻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삼 번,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강의의 깊이 그리고 쉬운 설명, 특히 논리학. 여러분이 전기추를 듣는다면 독해에 필요한 연역 귀납 논리 개념들을 수능에 최적화된 형태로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. 제가 논리 퀴즈 매뉴얼, 강화약화 매뉴얼을 공부했기 때문에 이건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논리 퀴즈 매뉴얼, 강화약화 매뉴얼은 제 PSAT LEET 기본서인데 이분은 그런 것도 다 공부했더라고요. 진짜 신기한 분이에요. 하여튼 여러분들이 PSAT이나 LEET를 대비한다면 제가 쓴 PSAT LEET 교재를 보면 또 최적화해서 공부할 수 있고, 수능 대비해서 논리학을 최적화해서 사고 과정을 뜯어 고치고 싶다? 그럼 전기추 일, 이 열심히 공부하고 나중에 또 여유가 되면 머리야 터져라 들으면 돼요. 그게 수능 수준에서 여러분들이 만날 수 있는 극한의 한계치입니다. 자, 사 번, 귀엽다. 강의 중간중간에 나오는 고양이가. 저는 고양이 일곱 마리와 같이 살기 때문에 이 고양이들이 강의 중간중간에 막 돌아다녀요. 그리고 저도 굉장히 웃긴 모습으로 종종 등장합니다. 컴퓨터 그래픽 기술을 이용해서 제가 막 재미있게 넣어놨어요. 강의가 지루하지 않도록. 괜히 개그맨 중 국어를 제일 잘 가르치신 분이란 말이 나온 게 아닙니다. 어떤가요? 강의 완강하면 정말 보람 있겠다, 실력이 뭔가 탁 올라가겠다라는 생각이 들죠? 정말 그런지 여러분들이 완강 후에 확인해 보세요. 그리고 또 나중에 공부할 학생들을 위해서 후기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럼 끝까지 화이팅!